지난 1월 3일 미군의 공습으로 솔레이마니아 이란 혁명수비대 정예군 사령관이 사망한 데 대해 이란 측이 어제 이라크 내 미군이 주둔 중인 두 기지에 대한 미사일 공격을 감행함으로써 중동 지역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미측 사상자가 발생하지 않았고 이란과 미측 모두 확전을 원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히고는 있습니다만, 우리 정부는 우리 국민과 기업의 안전 확보를 최우선 목표로 관계 부처 간 유기적 협조하에 최악의 상황에 대비한 전방위적 대응책 마련에 만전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1월 5일 외교부 1차관 주재 중동정세 대책반을 출범하였고, 1월 6일에는 NSC 상임위원회를 개최하여 역내 우리 국민과 기업의 보호, 선박과 항공기의 안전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해 면밀히 점검하였습니다. 아울러 해외 안전지킴센터를 중심으로 재외공관, 관계부처 등과의 유기적인 협조하에 24시간 긴급 대응 체제를 유지하면서 중동 지역 내 우리 국민 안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향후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면서 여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재외국민보호대책본부 가동, 또 신속 대응팀 파견 등을 포함하여 모든 대책을 강구해 나갈 것입니다.